안녕히 계세요.
바이바이.
아, 형!
어?
그거 생각났어요.
뭐?
아니다, 아니다. 그, 크레이지 그거. 나 하나 더 생각났어.
아, 그래?
어떻게 해?
아, 그러네.
<laughs>
잘 가.
그, 그거. <laughs> 그, 어, 온더럼, 온더럼 보셨어요?
아니야. 아니, 그럼 안 가고 싶으면 여기 있어. 있어도 돼.
<laughs> 온더럼, 온, 온, 형, 온더럼 안 봤죠?
나 봤어.
온더럼에서 이제, 효진이 형이 이제, 그 자막으로 두 개로 나오나? 두 개! 이러던데.
두 개가 뭐야?
물티슈 두 개! 아, 아닌가? 뭐.
아, 나 보, 봤는데?
그죠?
몰라. 두 개?
사실 어떻게 해로 했는데, 자막으로 두 개로 나오더라고요.
아, 그, 그렇게 나왔구나.
아.
아, 그게 그거였구나.
그, 그, 그거예요.
<laughs>
여러분, 그, 오십 오십 가사. 이렇게 하는 거 어떻게 해? 그거예요.
아, 맞아.
어떻게 해?
어떻게.